아, 신기하다.
예.
당시에.
예.
우리 여자들은 어찌 됐습니까?
미숙 씨 1승 1패 하는 까지 말고, 동숙 씨는 1패인 것만 받고, 저도 늦게 와갖고.
음, 둘이 같은 팀이잖아.
아니, 단식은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7타 호명합니다.
단식.
7타 함안 조헬레, 산청 윤윤석, 남해
단식. 단식은 한 번씩 다 하는 겁니까, 그러면?
예.
윤주민, 창녕 곽영철.
지금 요 개인전.
음,
7탁 출전하세요. 7탁, 7탁, 7탁. 윤주민, 곽영철, 조헬레, 윤윤석 7탁.
신경 있겠다.
아니요, 저 남자 2부예요. 엄청
장홍 회장님,
지난번도 3부하고 해가
회전적으로.
장홍 회장님
졌다더니.
회전적으로
아, 예.
아, 부스하고 상관없이 접어주고 하구나.
어. 그거 0대 3대가 있잖아요.
맞네.
석화.
어, 그래도 할만하겠다, 그러면.
아니요.
3점인데. <laughs>
5탁 호명하겠습니다.
3점은, 예를 들어 서브 어려운 거 몇 개만 이어도 바로 오는데, 저게 원주 아니에요.
창녕 홍진석, 남해 정원배, 밀양 민정기, 밀양 김차갈 5탁, 5탁
시작했다.
네.
민정기, 김차갈, 홍진석, 정원배 5탁.
아이고.
2탁 호명합니다.
저런 사람은 앞에 타구로 해놨잖아요.
2탁,
탑으로.
타구로 저런 데서 시도해서 스폰 해준 거라.
2탁 함안 송유수,
아, 옷을.
그렇죠.
함안
그러니까 타구를
잘하니까는.
조재황, 남해
입고 한다는 거예요.
어,
신호현, 창녕 김태술 2탁, 2탁 송유수, 조재황, 신호현, 김태술 2탁.
사람은 때리는 것 같다, 그죠?
일부러 고수들이 다 특징이 안 때리게 그냥 넘기면서 그래갖고 공격하는 사람이 실수하게 만들어.
자, 지금 게임 없으신 분들, 예선 탈락하신 분들 식사하러 가시면 됩니다. 지금
아, 무조건 때리본다.
근데 우리가 좀 못 친 사람은 무조건 때리지. <laughs> 안 때려요. 지금 다.
예선 탈락하신 분만 가시면 되고, 예.
그러니까 때리게 만든다. 공 높이 봐서 때리기 약해지잖아.
점심 식사 시간은 11시 50분부터 오늘 수업해가지고 11시 50분부터 점심 시간 하겠습니다.
그 자기들 그렇지.
지금 게임 없으신 분들은 식사로 가시면 됩니다.
저 높이가 와요. 딱 때리기 좋은 높이라.
저 봐라.
예. 그 다 받아내잖아. 근데 우리는 재미로 치는 게 버릇이잖아. 막 때리잖아.
6탁 호명합니다.
다 들어요.
6탁. 지금 남자 2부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안 지쳐.
그래, 그대로 가만히 신경 쓰면
발 하나도 안 움직여요.
지금은 2부 부르고 있습니다.
다 그래요.
남해 김성수, 창녕 김종태, 함안 조금래, 함안 박명철 6타, 6타, 조금래, 박명철, 김성수, 김종태
치는 사람 봐봐요. 예. 예. 다 그래요. 그러니까 저기, 우리 보기는 그 나이 넘어온데, 스핀을 넣어갖고 다.
그러니까 때리지를 못한다, 이렇게.
6타.
예, 그 때리면 넘어가지고 걸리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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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20타 호명합니다. 20타. 거창 강규범, 성산 이강봉,
다 받아내요. <laughs>
무슨 일이고, 이거.
합천 김명호, 남해 문채조
고수들 다 저래요. 고수들 치고 때린 사람 못 봤어.
20타, 20타, 김명호, 문채조, 강규범, 이강봉 20타.
이제 알고 한점 땄다.
예, 이제 한 점, 9점 주고.
김해 정순홍,
좋았어. 화이팅!
아, good!
함안 김춘기 18타 출전했어요. 18타. 함안, 김춘기. 김춘기 씨 없습니까? 없으면 기권실합니다. 함안 김춘기.
화이팅!
김해 정순홍,
아니, 손 아프시고, 감정이거든.
네.
그때 같은 아이
김해 정순홍 씨, 정순홍 씨 안 나오면 기권합니다. 김해 정순홍, 함안 김춘기 18타 출전하세요.
받아낸다.
네, 다 받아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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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다치였나.
세개도 안 써, 예, 석타지.
여자 1부 지금부터 호명하겠습니다.
잘 치네.
여자 1부에
네, 하나
해당되시는 분, 본선 진출하신 분들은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세개 먹는 거 아무 의미 없다니까.
장유, 강영민,
말이자.
예.
창녕 정복희, 장유 안종희, 합천 허미자 17타.
그게 이 잘못된 게.
힘은 그래. 같은 집에서 아무리 끼워줘도 안 되는 거지.
그럼요.
그 누가 그런 룰을 만들어?
자, 지금 요 게임 끝나시는 대로 점심 식사하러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수들 대회를 해야 되는데, 한 부 정도 차이 나는 거는
요 게임 끝나는 대로.
그렇지.
접어주면 되는데, 2부하고 6, 6부하고는 상대 아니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래 이런 누가 이렇게 짰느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협회가 아직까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라.
어떤 놈이 협회장이고.
거창 유병식 씨, 유병식 씨 그
경기이사가 조영철 아닙니까?
미친놈
의자리 가지고 계신 분 있습니까?
<laughs> 너무 잘 치시네요.
아닙니다. 내가 잘 치는 게 아니고 그냥 재미로.
에이.
재미를 하지 마이소 그래. 있어.
<laughs> 재미로 치는 거야, 자기. 상대가 안 되니까.
기분 나쁘다 이거. 그러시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 치줘야지.
그러니까는 재미라.
어이구.
아까 옆에 그런 게 라켓 들어가 못 치겠다.
<laughs> 못 치겠다면서 그렇습니까? 아이고, 참말로. 처음으로 스매시 비슷하게 한 때리.
아이고.
다 받아내. 어떤 걸 해도 다 받아내.
마음대로 안 되네, 그게.
그러니까 탁구하고 배드민턴은 절대로 운으로 안 된다잖아요.
음,
실수 한두 개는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1점 빼주고는 못 한다잖아요.
음.
본인이 실수할 수 있는 거라.
함안 김춘기, 함안 김춘기 씨,
어우, 실수
그러니까 본인 실수 꼭 한두 개는 해요.
김해 정순호 씨,
어.
항상. 그러니까 3점은 여기서 9번 빼줄 수 있는 거라.
김해 정순호, 김해 정순호 18타 보내주세요.
그래야 시합은 하는 거야.
신동씨 며칠 사이에 살이 완전 싹 빠진 것 같다, 얼굴에. 빨간 것 같는데.
여기 아마 저기 높잖아요. 천장이 높잖아.
어.
크고, 그럼 좀 해소가 보여.
그렇네.
<laughs>
아이고, 9대8이다.
안 돼.
아이고, 마이너.
많이 빠진 거라. 왜냐, 그래야 욕을 안 되거든.
6타 조경래 씨 하셨고, 김성수, 김종대 씨, 김성수,
좋았어.
Good, good!
김종대,
역전했다. 아.
한 점만.
김종대,
그래도 1대1은 해봐야지.
시합입니다.
이제 저라면 이제 어렵게 칩니다.
또다시
어이, 어이, 어이. 아하.
시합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다지 비상분들은 개인적으로 1대1로 붙으시고,
아까 저리 안 쳤잖아. 근데 딱 이제, 아, 위험하다 싶으면 딱 어렵게 치는 거야.
한 분은 형님을 심판 보고 다음 분 이기시는 분이나 전님이 심판 봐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많이 오래 좋으십니다. 내가 많이 오래 좋으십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 경기는 없이 그냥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자 1부 본선.
아이.